자, 오늘은 사사기 또 다른 내용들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사사기 말씀 통해서 저희가 어제도 요 내용들을 좀 살펴본 적이 있는데요. 네, 사사기의 사사들의 출신과 또 내용들에 대해서 네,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사사기 말씀은 이제 모세오경과 우리 그 여호수아를 공부를 해오면서 이제 이 사사기 말씀들로 이렇게 들어오면 우리에게 정말 충격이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어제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을 몰라서 하나님을 모르고 뭐 그런 일이 일어나나. 때로는 우리 삶에 좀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항상 우리는 우리의 삶을 좀 겸비하게 살펴봐야 하는데, 이제 그럴 때마다 겸손하지 않으면 그때마다 항상 또 고난이 오더라 하는 것을 우리 개인의 삶에도 보게 됩니다. 이 사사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고난이 올 때 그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광야 40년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가나안 땅 정복, 그 말도 안 되는 전쟁이었죠. 전쟁의 모든 방법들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 이겨주신 전쟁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만 하면 다 이겨주신 전쟁이었습니다. 그 순종하는 것도 사실 쉬운 일이 아니죠. 순종하는 것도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즉각 즉각 순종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잘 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때 이제 어려움이 오는데요. 여호수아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가장 많이 순종하라고 명령하신 어떤 것은 가나안 땅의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 하셨습니다. 남겨놓지 말고 다 없애라, 진멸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진멸하지 않더라 하는 것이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세요. 고난을 주시고 또 그럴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면서 하나님 앞에 용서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합니다. 이 고난에서 구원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 구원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한 방법으로 사사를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지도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에 순종을 하면, 하나님의 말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에 순종을 하면 또다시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평안이 오고 안식이 찾아오게 됩니다. 근데 이 평안하고 안식이 왔을 때가 참 중요해요. 뭔가 성공하고 그렇게 바라던 일이 이루어집니다. 그 어려움에서 벗어납니다. 뭔가 희망이 보이고 소망이 보이는 삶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또다시 어려움이 옵니다. 그 어려움은 바로 다시 교만입니다. 그 고난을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다시 겸손해지지 못하고 교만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다시 또 대적들이 공격하는 이런 일들이 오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 사사들의 이름들이 쭉 나오고, 네, 12명의 사사가 나옵니다. 바락을 포함하면 13명인데요. 자, 바락을 빼고 12명의 사사들을 한번 보면 출신들이 그렇게 사사기를 읽을 때 아, 사사들이 왜 이러지? 제일 마지막에 여러분 가장 유명한 사사 삼손을 보면 삼손의 삶을 보십시오. 나실인입니다. 나실인이라서 술도 가까이 하면 안 되고 포도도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머리를 자르면 안 됩니다. 그런데 머리 다 자르죠. 또 포도도 마시죠. 포도 술도 먹죠. 구별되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삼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는데 왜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사가 되었을까? 그런데 이 장면에서도 우리가 이 사사들의 모습들을 통해서도 은혜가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놀라운 하나님이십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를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에 그 언약을 성취하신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은 좀 약간 어떤 분들은 이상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아까 방금 들었던 삼손이죠. 그런데 삼손이 이렇게 다스리고 이런 일들을 할 때마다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됩니다. 자, 광야가 아닙니다. 지금은 가나안 땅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 무슨 그런 큰 문제가 있겠습니까? 사실 뭐 아유 많은 것이 부족한 그런 산지나 시골보다 도시에서 살면 편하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들어와 있어 살고 있는 곳은 이미 많은 곳에 성읍들이 만들어져 있는 가나안 땅입니다. 많은 발전된 문화가 있는 곳 가나안 땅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제가 많은지, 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려움과 고난을 겪는지, 왜 그렇게 사고를 치는지, 왜 그렇게 불순종을 하는지, 왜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사들을 보내셔야 했는지. 어제도 저희가 읽었던 말씀이었죠. 1장 말씀 이렇게 보면 하나님께서 안타까운 그런 상황들을 보게 되신 부분, 하나님 앞에서 안타까운 일들을 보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죠? 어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저희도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겠습니까? 그래라 했습니다. 그런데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을 찬찬히 읽어보면요, 제가 읽겠습니다. 사사시대 이스라엘 모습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알 수 있다. 유다 지파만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정복했을 뿐, 방금 여기 1장에서 유다 지파가 싸우러 올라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유다 지파, 그리고 유다 지파에 빌붙어 살던 그러니까 그냥 신세지고 살던 시므온 지파 기억하시죠? 유다 지파 땅이 이러면 이 안에다가 시므온 지파가 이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이 시므온 지파와 유다 지파가 같이 가서 가나안 땅을, 남은 땅을 정복하고 나머지 땅은 어떻게 해요? 아무도 정복하지 않았다. 유다 지파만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정복하고 다른 지파들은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기업으로 받은 땅을 정복하기는커녕 도리어 이방 족속에게 쫓겨난 지파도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 왜 이런 일들이 있었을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에서 왜 이런 실패를 경험하게 될까요? 왜 이렇게 실패하고 망하게 될까요? 바로 그 안타까운 이야기가 2장에서 나오게 됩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어려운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천사죠. 2장 1절 한번 읽겠습니다. 2장 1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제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이다. 그러니 2장 2절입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자, 이 땅의 주민과 함께 어떻게 해요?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이 쌓아놓았던 우상 숭배의 단을 다 헐어라 라고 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2장 2절입니다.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아, 정말 안타까운 <laughs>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고요? 불순종한 겁니다. 네 해놓고 안 한 겁니다. 네 해놓고 순종 안 한 거죠. 네, 알겠습니다 해놓고 아무것도 안 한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안타깝다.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않는다 하는 거죠. 제가 저희 아들 이제 진아 교육할 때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제가 이렇게 야단을 쳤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딱 될 때까지 제가 회초리를 1년에 한 번씩 들었던 것 같아요. 뭐 무섭죠. 뭐 제 아들이 볼 때 제 체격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힘도 얼마나 셌겠습니까? 회초리를 딱 들면은 어마어마하게 무섭습니다. 근데 저희가 뭐 한 3번, 또 때로는 한 4번 정도도 하지 마라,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 말 잘 들어요. 보통 말을 잘 듣는데 때로는 말을 잘 안 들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회초리를 이렇게 탁 듭니다. 그리고 바닥을 이렇게 한번 탁 칩니다. 땅바닥을 회초리를 탁 치죠. 그러면 아이가 긴장을 합니다. 긴장을 하고 조심을 하죠. 야단치고 혼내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순종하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 가족을 중요하게 여기고 가족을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해야 될 임무를 반드시 수행하고 반드시 해야 될 임무를 수행하고 하는 일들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왜 우리가 자녀들에게 올바른 길을 가도록 가르쳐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아이들이 잘못된 길로 갈 때에 그것이 그 아이들에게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른 길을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됐다가는 그 아이들에게 안타까운 일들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녀들에게 야단을 치기도 하고 때로는 회초리를 들기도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죠. 결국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사기 2장 3절입니다. 그러므로 또 내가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엄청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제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뭐라고요? 않겠다. 와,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 쫓아내지 않겠다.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다. 너희를 찌를 것이다 하는 거죠. 너희를 아프게 할 것이다. 너희들에게 고통을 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들의 신들이 너희의 올무가 되리라. 그 우상 숭배하는 그 우상을 숭배하는 그것들이 어떻게 해요? 올무. 여러분, 그 우리가 그 사냥할 때 이렇게 링 같은 걸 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이 뭐 사냥하는 짐승이 거기 탁 묶였을 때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딱 잡아놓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올무가 되게 하겠다. 빠져나가지 못하겠다. 너희들 거기에 꽉 잡힐 것이다. 자유롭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호와의 사자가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4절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 높여 우는지라. 엉엉 펑펑 울었습니다. 거기에 장소 이름은 뭡니까? 보길입니다. 보길에서 펑펑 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회개합니다. 정말 다시 한 번 더 도와달라고 얘기합니다. 자, 한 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죠? 한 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보김에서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또 제사를 지내는 일을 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저희가 정말 몰랐습니다. 저희 실수를 돌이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불순종한 거 용서해 주십시오 하면서 펑펑 울었습니다. 자, 요까지 이런 일이 한번 이때 일어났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일이 일어났으면 또 잘 지내야 되는데, 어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고 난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아, 네, 잠깐만요.
네, 죄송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순종하지 않는 것이죠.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죠. 2장 10절입니다. 다른 세대는, 다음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장면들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복됩니다. 자, 다음 제가 이렇게 써봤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죽고 그와 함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았던 사람들도 다 죽고 나자 이스라엘의 다른 세대가 등장합니다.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다른 세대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무엇을 여러분 섬기게 됩니까? 바로 바알과 아스타롯이라고 하는 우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게 됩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아, 정말 왜 이런 일들이 이스라엘에게 일어나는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 앞에서 다른 신을 섬길까요? 2장 11절부터 보면 바알을 섬깁니다. 네. 그냥 여호와의 목전에서 2장 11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성경 있으시죠? 2장 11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을 섬기며. 아, 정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바알을 섬기며. 도대체 왜 그럴까요? 왜 불순종할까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회초리를 드십니다. 하나님의 뭐가 임하게 됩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는 장면이 바로 2장 11절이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앞에서 바알을 숨기고 또 우상을 섬기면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알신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일삼았습니다. 이집트 땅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어 주신 조상의 하나님을 저버렸습니다. 주위의 백성들이 섬기는 다른 신을 따르며 경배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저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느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통을 회초리를 드시는데 바로 그것이 약탈자를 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분노하시고요, 약탈자의 손에 넘겨주심으로 약탈자들이 그들을 약탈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그죠? 여호와께서 그들을 주위의 원수들에게 팔아넘기셨으므로 그들이 다시는 원수를 당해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싸우러 나갈 때마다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쳐서 재앙을 내리심으로 그들은 무척 괴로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힘으로 뭔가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못했다 하는 것입니다. 아, 이 정도면 내 능력으로 돼. 아, 이 정도면 나 됐어. 아, 이 정도면 좀 이루었어. 아, 성취했어. 이 정도면 됐어. 아, 이 생각들. 그래, 하나님 없어도 돼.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내 생각대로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이 모든 교만이 결국은 그들에게 어떤 걸 주게 됩니까? 바로 재앙을 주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겸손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겸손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잘 순종합니다. 교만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교만하면 불순종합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냥 안타까울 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세운 사람이 바로 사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사를 일으켜서 약탈자의 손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평안해지고 나면 그들은 사사의 말도 듣지 않고 또 음란하게 다른 신들을 섬기면서 경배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위해 또 사사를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사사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원수의 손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원수들에게 억눌려 괴로움을 당하는 당신의 백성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는데요. 사사가 죽고 나면 백성은 다시 돌아서고 조상보다 더 타락하고 다른 신들 따르고 섬기고 경배했습니다. 그들의 악한 행위와 완악한 행실을 버리지 않습니다. 이런 답답한 <laughs> 이야기가 반복되는 게 사사기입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분위기는 어둡고 답답합니다. 사사기 말씀을 여러분 이제 매일 아침마다 또 쭉 한번 읽어 통독을 해보십시오. 저는 이번 주에는 사사기를 좀 이런 식으로 좀 개괄적으로 뭉쳐서 끝내고 싶습니다. 옷니엘부터 삼손 이야기까지 쭉 나오는데요. 아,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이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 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인데요. 사사기의 자, 사사기에 사사가 다스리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사사기 17장부터 나오는 이야기는 상상을 초월하는 끔찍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왜 이런 끔찍한 일을 성경에 기록하게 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사사기를 읽으면서 무엇을 깨닫고 배우기를 바라셨을까요? 왕이 없으면 누구나 이렇게 망가질 수밖에 없다. 자, 사사기 맨 마지막 장, 맨 마지막 절입니다. 제일 끝장 끝절. 사사기 21장 25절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했다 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왕이 없으면 망가진다. 자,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이 없습니까? 있습니다. 누가 왕이시죠? 하나님이십니다. 가나안 땅의 모든 나라들은 왕정 정치를 했습니다. 왕정 정치, 왕이 다스리는 정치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정 정치 국가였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국가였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왕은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저희도 하나님이 다스리는 백성들입니다. 신정 정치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바로 신앙입니다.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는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네 번이나 사사기에 등장을 합니다. 17장, 18장, 19장, 21장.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왕이 없으므로, 왕이 없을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왕이 왜 없습니까? 있죠. 그런데 그 왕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왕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문제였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사사시대만 엉망진창이 있던 것이 아닙니다. 사사시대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도 사사시대처럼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해라고 살도록 외치지만 하나님을 외면하고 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만 이용하고, 그죠? 하나님의 이름만 이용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포장한 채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것이 어려움을 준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말씀만 제발 순종하는 우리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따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참 이슬람 라마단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무슬림 이슬람 라마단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보통 저희가 기도하시는 분들은 좀 영적 전쟁이 좀 있는 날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늘 기도 많이 하시고요. 또 잘 오늘 모든 무슬림들이 오늘부터 기도 시작하는 날입니다. 40일 동안, 네, 40일 동안 해가 떠 있는 동안은 막 금식하면서 막 하루에 5번씩 기도하면서 한 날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그분들은 정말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 라마단이 시작되는 날, 또 오늘은 또 공휴일입니다. 휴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